아니 근데 <laughs> 선생님 그 벨은 누르셨어요? 아니 뭐 사신이세요? 이거 뭐 어쩌라고요? 갑자기 들어와서 왜 이래요? 어? 누가 뭐 누가 돌아가셨어? 뭐야? 이 사람 뭔데? <laughs> 싸울까? 마코아 안으로 초대하기. 죄송한데 이미 안에 들어오셨는데. 그 전에 저희 고객님이시거든요?
Ah, Nopsa.
어? 이 사람도 근데 지루함이네?
Grabna.
Simona Sero.
내가 좀 웃겨볼까?
Lisa Faba.
Oh.
Simona Blee.
성대모사하고, 어? 갑자기 행복함으로 바뀌었다.
Watuni?
재밌는 선물 주기.
Nard Tavish. And Stobnu.
<laughs> 클레임이 걸려왔다고요?
Simonis Arrow?
아이, 그럴리가.
Coloshos. Yumba Yumbala.
어, 근데 이 사람 임자가 있는 사람인가?
Eh, Hazib. Haha, Crazo.
싱글인지 물어볼까?
Fanobe.
Bobanef.
드디어 말해주나?
Ooh, Kidepta.
어? 어, 있나 본데? 헉! 아, 죄송합니다. 아, 부부셨군요.
Aw, Dida. <laughs> Oh. Hey, Yipsy.
따란.
Ugh.
어때요? 재밌죠? 그 죄송한데 가정이 있으시면 집에 좀 가주시겠어요?
Harnorwo Grob. Lofish.
네, 돌아가 주세요.
Gucci Peachy.
죄송한데 저 임자 있는 사람은 관심이 없어가지고 빨리 댁으로 귀가하십시오.
Kribixta. Mezer. Stoon Rebus.
강아지 똥을 선물해주라고요. 귀여워. 앞발이 되게 통통하다. 앞발에만 되게 뭔가 털이 쪄있어요. 내가 몰리랑 산책 가려고 했는데 자네? 몰리야, 오늘 하루를 너랑 온전히 보내려고 했는데 밤에 안 잤나? 한참 자네. 아, 운동이라도 할까요? 이게 계속 컴퓨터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응? 일어났어. <laughs> 어, 잔망이 이 자리 좋아하나 봐요. 잠깐만요. 과제 금방 끝날 거야. 잠깐만. 산책 가자.
Ooh.
잠깐 조금만 기다려. 이 사람 갑자기 뭐야? 운동하고 싶어서 몸이 근질거린 친구가 있어요. 나와 같이 운동하면 효과가 좋을 거예요. 아까 그 사람 아니에요? 아니, 이분 왜, <laughs> 왜 주변을 자꾸 서성거리세요?
Ah,
<laughs> 아니, 같이 운동한다면서요. 이거 내가 운동하면 되는 건가? 일단은, 자, 산책 가기. 긴 산책.
Ibu.
처음 가는 산책이니까 길게 가야겠다. 이게 같이 운동하는 건가 봐요. 그죠? 어쨌든 하는 공간에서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같이 운동하는 건가 보지 뭐. 됐다, 가자. 오, 근데 도심, 도심 산책은 괜찮네. 길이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Quizza Nofa.
찹찹찹.
Ibu.
어, 근데 운동을 좀 하긴 했나 봐. 좀 잘하는데? 이제 가시는 건가? 심즈에서 할 수 있는 취미 활동 중에, 아! 탄산 음료를 만들어서 팔까요? 여기다 하나 설치해보자. 요리 기술이 올라가나? 이거 뭐더라? 저기요, 심심해서 그러는데 같이 놀까요? 이런저런 수다를 떨어도 되고 당신이 원하는 다른 일을 해도 됩니다. 많이 심심하신가 봐요. 하, 제가 놀아드립니다, 진짜. 제가 우리 몰리라고 생각하고 제가 놀아드릴게요. <laughs> 뭐 이것저것 다 말해봐요.
Mobsy.
네, 제가 성대모사도 해드림.
Falabalone.
Burp.
자자자자 자자자 놀아, 놀아드릴게요. 음, 싸우라고요? 싸워볼까요? 근데 이 사람 운동을 했던 사람이어가지고 약간 질
Mobsy.
Bobana.
것 같아.
Mmm.
한번 싸워보자. 어?
Yeah.
이 야망이 처음으로 싸움을 시작합니다.
Gaba. Ah. Oh. Blurna Glome.
우와, 이겼어요.
Ah.
Ah.
이긴 거 맞아?
Ha.
Kim New.
어, 이겼어. 근데 사이는 뭔가 좋아진 것 같은데?
Sneba.
아파트 열세 주기.
Nukum stay.
그냥 놀러 오세요. 네. 제 이거 퀘스트 중에 아파트 열세 주기가 있는데. 친구, 잠깐만. 우리 친구는 아닌가?
Kabimi.
Vadi.
어, 아니다. 됐다. 음. 아, 결투의 날에 싸우면 사이가 좋아져요? 그럼 저랑도 좀 싸웁시다. 어, 더 못 싸우나? 로아니. 로아니 불러봐봐. 로아니 잔망이가 학교에서 그 사귄 친구거든요? 엘더베리 로안. 오, 된다. 와, 돼요. 저 로안이랑 싸울게요. <laughs> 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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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닥. 근데 연령이 맞아야... 아, 잠깐, 몰리는 왜 여기에 두고. <laughs> 몰리야. 어? 몰리 왜 못 들어오지? 집으로?
Chupa.
아, 혼자 엘리베이터 못 타나요?
Chupa.
아, 그렇지. 강아지가 어떻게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 <laughs> 자, 데려올게요. 응. 텔레포트가 아니라 여기에 몰리 내려놓기. 이렇게 하면 된다.
Tariq, B. Ralph, Illinois.
맞아요.
Sabino Yap Yam.
강아지가 혼자서 엘리베이터를 탄다?
Imus.
이러면서 막 천재견으로 소개될 텐데.
Babish Nerimo Bokana. Bag bag.
여기서 씨앗 구입하기. 과일을 네 개를 사서 바나나 하나 심고 사과, 포도. 어, 포도는 이렇게 네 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찹찹. 이거, <laughs> 요거는 하나하나 다 심어야 돼. 어, 쟤 아직 집에 안 갔네.
Bailey. Uh.
Crude Calculu. Umbik Fantu Niftanoid.
Top of Wheezy, huh?
Namikuni.
Viva Deso.
오, 허, 우와, 이거 뭐예요? 와, 이거 그림 너무 예쁘다. 오! 어깨에 발을 올려놓고 있어요. 너무 예쁜데? 이건 누가 그린 거야? <laughs> 어, 비역센 소피아?
Zoo. Fazu.
맞아요. 당장 구매.
Shupa.
어, 이거 뭐야? 남는 건가요?
Yodi Bibna.
그렇다면 제가
Yodi Bibna. Arnanusa.
제가 먹겠습니다. 오. 어, 던져서 가져오는 훈련하기. 이거 해보자. 물리야,
Empechilo. Oh.
우리 이거 해보자. 아, 여기서 하는 거야?
Charuk. Ispa. Imuyib.
<laughs> 왜 저 공에서 이렇게 하찮은 소리가 나지?
Arunsi. Wiste. Charuk. Ispa. Prashtoba. Grumpty.
통.
Oh, Artul.
아, <laughs> 창 깨진다고요? 맞아, 맞아. 원래 이런 데서 하면 안 돼. 응?
Abgor. Oh.
아니, 왜 바로 눈앞에 있는데 못 찾는 거니?
그만할래? 한 번만 더 해볼래? 어, 못 찾네. 어, 그만하자, 그만하자.
Daba Yompi.
그만하자.
Oh.
용변 보고 와.
Oh.
어, 가져오는 놀이 그만해. 지금 더하면 스트레스야. 애가 공을 못 찾는데 그만해. 그만하자. 긴장을 풀고 휴식하라고 하기. 게으른 개이기 때문에.
Boy.
응? 용변 보나요? 응? 진짜 시무룩해졌네. 끙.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Sholi Primta.
아이고, 귀여워.
Sharba. Ah, Shusha. Ah, Kimnu.
진짜 귀엽다. 진짜 심즈의 최고의 팩은 강아지와 고양이. 아, 멍멍이와 고양이였나? 강아지와 고양이? 멍멍이와 고양이? 멍멍이와 냥냥이? <laughs> 뭐였죠? 고양이와 강아지? 좋아요. 오늘 이제 일을 가야 되는데. 아, 햄스터요? 햄스터도, 근데 햄스터 나 잘 관리할 수 있을까? 바로 그럼 옆에다가 둘까요? 여기다가? 어, 뭐야, 바로 그냥 생겼네. <laughs> 바로 생겼어요. 눈빛이 뭔가 좀 꿍꿍이가 있어 보이는데? 이름을 얘를 그러면은 몰리니까 얘를 홀리로 하자. 그래서 홀리몰리. 너 햄찌 아니지? 너 기니피그지?
Happy Star.
아, 어, 이렇게 주는 거구나.
Uh? Huh?
어?
Oh.
거부하는데요? 거부당했어.
Ah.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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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간 거 맞아요? 아닌 거 같은데?
Jomis. Uh-huh.
어, 어, 이제 먹는다. 먹고 있어.
Oh, Yorba.
벌써 먹었다고? <laughs> 풀어주기 뭐야? 야생에서 살아가도록 풀어주라고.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도심에서 그걸 풀어주면 어떡해. 오늘 이제 아홉 시 되면은 일을 나가야 되거든요? 그때까지 뭐 하는 거지? 심즈 포에버.
Yeah.
<laughs> 일하러 가겠습니다. 어, 이 집은 처음 보는 집이네요. 여러분, 일단 들어가시죠? 지금 너무 무섭거든요. 천둥번개 쳐가지고. 여기가 근데 무슨 일이었지? 공간 드레스룸 리모델링? 어떤 색깔 좋아하고 하는지 물어봐야 되는데 한 분은 그림 그리고 계시고 한 분은 지금 두려움에 떨고 계시거든요. 아, 이분이 그나마 좀, 어, 어, 저기요? 저기, <laughs> 저기요. 안녕하세요. 참가족? 음, 물어봅시다.
Uh.
지금 표정이 왜 이러시죠?
Oh.
인테리어 경향에 대해 토론하기.
Sula.
고객 <laughs> 내보내긴 하지 말고. 뭐 갑자기 또 막 몰려오네, 사람들이.
Yikla. Delane. Thinner. Huh?
스토리북 베이직 흰색만 안 쓰면 되는 거예요?
Bim. Bumwosa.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공사 전 사진 찍기인데 드레스룸 여긴 어? <laughs> 잠깐만요. 저 실례지만 드레스룸이 어딘가요? 드레스룸으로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그냥 넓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 둘, 셋. 자, 일단 그러면은 이 전체 아이템 맞나요? 모두 보기에 들어가서 스타일을 스토리북 베이직 이걸로 추려봅니다. 그 다음에 하얀색만 안 쓰면 되는 거니까 음, 여기를 어떤 식으로 꾸미면 좋을까요? 아무거나 놔보죠? 이런 거 좀 멋있긴 하네요. 디자이너 샘플, 이동식 행거. 이걸 여러 개 놓으면 좀 멋있을 것 같긴 해. 아니면 정말 매장처럼 가운데에다가 놓는다거나 널따라면서 멋있는 느낌으로 좀 비범해 보이는 그런 러그 없나요? 와, 이건 제가 진짜 안 쓸 것 같아요. 이 뭔가 오이비누 같은 이거를 하나 꺼내보고 아, 근데 너무 이상한가? 다른 색깔이 있을 겁니다. 아, 우와! 우와, 예쁜데요? 이것만 보고 안 썼는데 뭐야, 이렇게 패턴 바꾸니까 예쁜데? 뭐 처음 알았어. 아니, 메인을 이걸로, 이 오이 비누로 해놓으면 <laughs> 어떡해요. 예쁘다. 오이 비누에 가려져 있었어. 어? 예산이 얼마 안 되는데? 삼천팔백십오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멋있고 화려하게는 못하겠는데요? 일단 이거 좀 다 뗄게요. 가격 때문은 아니고. 그러면은 좀 어둡게 사세요. <laughs> 좀, 좀 침침하게 지내십시오. 어쩔 수 없네요. 어? 이거 그냥 이걸로 해야겠네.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뭔가 앉을 수 있게 할까요? 오토만? 근데 이러니까 무슨 약간 매장 같지 않아요? <laughs> 앉아서 신발도 신어보고 약간 이 패션과 관련이 있는 게 있을까요? 장식할 만한 게? 아, 화장품이요? 어, 그런 거 괜찮겠다. 어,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비싸지? 아, 예산 초과다. 안 돼. 그렇다면? 아, 이걸 치웁시다. 네, 이거 하나 없어도 될 것 같거든요. 완성. 환기가 안 돼요, 디자이너님. 고객님, 문을 여시면 됩니다. 고객님. 찰칵, 찰칵, 찰칵. 자, 다들 와주세요. 다들 허둥지둥 하지 마시고 위로 올라와 주세요. 여기거든요. 오, 온다, 온다. 오, 심들 똑똑해. 맞아요, 맞아요.
Parska?
네, 여기 보시면 됩니다. 와! 오! 어, 뭔가 좀 괜찮은 것 같아. 완성.
Siba.
자, 이야기 좀 나눠주고
Ooh, Barig.
그 다음에 충분히 살펴보실 때까지 저는 기다립니다.
Nopsa.
다 됐나봐.
So.
그러면은 여기 가까이 계신 분부터 최종 판정 요청하기. 제가 이거 인테리어 해서 많이 벌어봐야 하는 구백 원 정도거든요. 근데 여기 원래 보수가 육백 시몰이니까
Segedna.
Let you
과연 얼마를 벌 수 있을지?
Ah, take a look.
Ah, Weshla.
Ah.
뭐라고 이야기하셨나? 이상하다. 저 처음 플레이했을 때는 여기에 뭔 글이 나왔거든요?
Oh, Lela.
뭐 어쩌고 저쩌고해요 이러면서.
Yeah, no. Three.
근데 언젠가부터 저게 안 나오네요.
Oh.
No.
Wissaboo. Skibow.
Vadish.
Badish.
근데 어? 아, 칠백이십? 어, 여러분 저 무슨 금요일에 뭔 방송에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